하나는 포용정책의 장려와 또 대북 제재에 관한 겁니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사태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포용정책의 장려에 대해서 대통령, 총리, 통일부 장관 여러 사람들이 말이 굉장히 엇갈리고 또 하루가 지나면 또 말이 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각에 총리께서는 대통령의 포용정책의 장려에 대해서 대통령의 진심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는 대통령과 총리와 국무총리의 말이 엇갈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핵실험 발표 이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핵실험이라는 엄청난 상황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포용정책만 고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이 위축되고 변화가 왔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를 정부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또 국내외적으로 초당적으로 중지를 모아서 차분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겠다. 그리고 여론 수렴을 계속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말씀드린 것은 대북 정책 전반에 대한 포기나 수정이라기보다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북한이 핵포기 선언을 핵실험을 발표를 한 이후에 이러한 상황 변화에 따른 북한에 대한 응분의 조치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조정과 수정이 불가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수위나 범위는 이제 초당적으로 의원님들에게도 의견을 듣고 여러 가지 중지를 모아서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까지 해오던 총리, 이제까지 해오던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합니다. 첫째, 지난 8년 반 동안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퍼주고 눈치 보고 비살피고 질질 끌려다니더니 겨우 돌아온 게 핵폭탄이냐라는 감정과 또 언제 전쟁이 날지 무서워서 불안하다 이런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총리 동의하십니까?
예, 국민들의 불안감은 저는 10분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유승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방적으로 퍼주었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거는 사실 작년 11월경이라고 보는데 제가 그 인터뷰를 봤습니다만 지금 한나라당에 존경하는 우리 강 대표님께서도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예를 들면 평화통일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북한이 어느 정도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 다음에 시장경제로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해줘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앞으로 한나라당이 대북 퍼주기 발언, 비난 이런 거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예, 한나라당에 대해서 지금 총리께서 충고하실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묻는 것은 지난 8년 반 동안 일관되게 유지해온 DJ식의 햇볕 정책과 또 이 정권이 말하는 평화 번영 정책, 이걸 합쳐가지고 포용 정책이라고 할 때 그 정책을 수정을 할 겁니까? 폐기를 할 겁니까? 그대로 가지고 갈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난 사흘간 너무나 헷갈리기 때문에
예. 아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부 수정하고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과 수위와 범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중지를 모아서 조만간 이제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은
포용 정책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였습니까?
포용정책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나라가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되며 평화 우선적으로 대화와 화해 협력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북핵 문제를 해결하고 남북관계 긴장을 해소해서 장기적으로 평화 번영을 이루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핵심은 평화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북한의 김정일 집단이 손아귀에 핵무기가 들어있는 게 완전히 만천하에 드러난 이 상황에서 그 평화라는 건 산산조각이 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실험 발표가 나서 핵실험을 했다고 해서 평화가 아닌 군사제재나 무력제재 이런 것으로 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미국에서도 부시 대통령이나 또 라이스 국무장관은 절대 북한을 공격은 없다. 외교적으로 해결할 길이 남아있다. 이런 발언을 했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화적인 해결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총리, 군사적인 제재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금 찬성하는 사람이 없고요. 그 다음에 북한과의 대화나 또 필요한 지원에 대해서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다만 지난 8년 반 동안의 이 정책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것은 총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포용의 방식에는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 야당이 주장하는 거는 원칙 있게 해달라는 거고 그 원칙 중에 중요한 요소가 저는 상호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상호주의라는 원칙에 기반을 둬가지고 원칙 있는 대화, 화해 협력을 했다면 과연 이 지경이 됐겠느냐라고 저희들은 반문하는 건데, 그런 점에서 앞으로 포용정책을 고친다면 상호주의라는 원칙을 받아들일 그럴 용의가 있습니까?
네, 지금 한나라당에서 말씀하시는 상호주의의 원칙은 1대1의 상호주의 원칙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한나라당의 상호주의에 대해서 아주 그렇게 비난적으로 말씀을 하십니까?
예. 예. 아닙니다. 저는 한나라당 분들에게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예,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가 깊이 토론을 해서 방법을 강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참여정부가 추구하는 대북 포용 정책에서 상호주의가 배제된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포괄적 상호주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 상호주의 구체적인 증거가 하나라도 있으면 말씀해 보십시오.
예를 들면 우리가 그동안에 50년 이상이나 막혀있던 이산가족이 편지 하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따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실 우리 쪽에서 주장을 해서 북한 땅인 금강산을 관광을 하고 개성공단도 우리 기업이 들어가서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런데 금강산이나 개성공단은 사실상 군사적으로 대치되어 있는 남북이 국경 접경선입니다.
총리, 어제부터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금강산과 개성공단을 북한이 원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원해서 북한한테 빌어가지고 들어간 겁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네,
그렇습니까?
우리가 요청을 했고 그리고 협의를 했습니다.
북한은 전혀 원하지 않는데,
북한도 함께 협의를 해서 동의를 해서 한 거죠.
그런데 왜 자꾸 어제부터 말씀을 개성공단이고 금강산 관광이고 북한은 원하지 않는 걸 우리가 북한한테 겨우 허락을 맡아가지고 들어간 것 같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요청을 했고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적극적으로 요청을 해서 협의를 해서 동의를 해서 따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납북자 문제도 실제적으로 역대 정권이 납북자 문제를 거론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남북회담의 의제에서 공식적으로 납북자를 의제화한 것은 참여정부입니다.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북한이 상대가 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는 것은 제가
좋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그 포용정책의 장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상호주의 원칙을 받아들이실 겁니까?
예, 우리는 포괄적인 상호주의를 견지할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포용정책은 어느 정도 수정이 될 겁니까?
예, 포용 정책의 수정은 제가 여기서 어떤 것은 어떻게 하고 어떤 정책은 어떻게 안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고, 다만 유엔에서 결의안이 채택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유엔 결의안을 지지하고 그것을 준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외에 우리가 독자적으로 할 것에 대해서는 여론 수렴 내지 사회적 중지를 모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에 대해서 안보리 이사국들이 회의를 하고 있고 곧 결의안을 채택을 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본에 대해서 어떤 채널을 통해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은 계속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 문제는 구체적으로 거론이 된다기보다는 일반 상거래와 그 외에 무기를 싣고 가는 것에 대한 거래, 이렇게 나누어서 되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금강산을 거기서 중단을 해야 되느냐 이런 논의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렇지만 유엔 결의안이 나오고 나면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을 중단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명백하게 알 수 있는 건데, 그죠?
그 결의안이
명백하게 알 수 있는 건데 그런 상황이 옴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은 계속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지금 유엔 사무총장을 낸 나라입니다. 그런데 유엔 결의안을 우리가 회피해 가기 위해서 요리 빼고 저리 빼나 하는 이런 마냥 노력을 한다면 우리가 북한하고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국제사회가 우리나라를 신뢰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북한과 다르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너무 심하시고요. 지금 실제로 유엔 결의안이 굉장히 심도 깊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 결의안이 나오게 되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그걸 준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7장을 근거로 한다 그러면 그건 강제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엔 가입국의 경우는 제재위원회가 만들어지고 모니터링을 해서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안 지킬 이유가 없습니다.
유엔 결의안이 있기 전에도 우리나라 정부가 독자적으로 북한에게 현금이 들어가지고 그게 핵개발로 연결되는 그런 금강산이나 개성 같은 건 이제 철수한다라고 결정하는 게 100번 타당한데 지금 정부가 그런 자세를 보이지 않으니까 저는 유엔 결의안이 나왔을 때 우리나라가 과연 유엔 결의안에 대해서 100% 적극적으로 수용할 의지가 되어 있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부분은 우리가 여러 가지 요인을 놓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제가
아니, 유엔 결의안을 따르면 되지 뭘 가지고 신중하게 결정을 한다는 겁니까? 이제까지 계속 지난 이틀 동안 계속 유엔 결의안을 존중한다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엔 결의안이 나오면 거기에 따르겠다는 얘기인데 유엔 결의안의 내용과 어느 정도의 수위와 범위로 결정이 될지는 아직 우리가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먼저 예단을 하는 것은 이 자리에서 상당히 위험합니다.
아니요. 제 말씀은 유엔 결의안이 금강산과 개성공단을 더 이상 계속할 수 없는 내용으로 나오면 대한민국 정부는 수용을 하는 거죠. 그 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거기에는 유엔 결의안에 금강산 이런 것은
아니죠. 표현은 안 들어가겠지만 그 원칙과 정신을 봐서 그게 결의안에 부합하는 일인지 아닌지는 판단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의안이 나오면 판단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 혼자 판단을 하는 게 아니죠. 아니요.
저희들이.
그건 우리 혼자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 결의안을 채택한 안보리 이사국들도 동일한 판단을 하는 거죠. 거기에 그대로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거기에 이의가 있는 겁니까? 이 정부가. 그걸 말씀해 주시죠.
유엔 결의안이 나오면 그것을 존중하는데 유엔 결의안이 내용이 안 나온 상태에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하는 말씀은 드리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열린우리당과 민주노동당 일각, 그리고 우리 사회의 좌파 단체들, 또 심지어 여당 지도부, 그저께는 재경위에서 어느 여당 의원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 북한의 핵 문제, 이게 미국 책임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미국과 북한 간의 문제다. 그 다음에 북한의 핵무기가 남한을 겨냥한 건 아니지 않느냐. 총리께서 이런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도 다른 분들도 아니고 아주 책임 있는 정치인들이 지금 이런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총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 이 북한 핵실험 발표 이후에 남북관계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부가 상당히 좀 곤혹스러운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나라당에서는 또 한나라당 나름대로의 철학과 노선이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다른 쪽에서의 철학과 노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옳다 그르다 재단하는 것은 좀
거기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생각이 없으십니까? 북한 핵무기가 누구를 겨냥한 겁니까? 총리 답변해 보십시오.
북한
누구를 겨냥한 겁니까? 북한 핵무기가.
핵무기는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었기도 하지만 또 남쪽에게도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체제 보장, 자기네 체제 보장을 위해서 북한과의, 미국과의 협상력을 높이는 용도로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남쪽에 대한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총리의 책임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총리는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질 용의가 있습니까?
예, 지금 책임은 우리가 이 위기 대응을 좀 철저히 한 이후에 대통령과 협의하겠습니다.
제가 총리라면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제가 총리한 지 6개월밖에 안 되고 대북 정책의 핵심 라인에 있지도 않았고 또 이 문제 잘 알지도 못하는데 왜 내한테 책임을 묻느냐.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뭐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안 했습니까?
예.
그건 정말 훌륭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에는 총리보다도 훨씬 책임이 큰 분도 계시고 또 청와대에는 총리보다 수백 배 책임이 큰 분이 계십니다. 바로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의 말이 왜 이렇게 매일 다르고 왜 오락가락하고 핵실험을 하고 난 다음에 김정일 어디 지하에 숨고 우리 노무현 대통령 지금 어디에 숨어 있습니까? 저는 완전 국가 지도자의 실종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총리께서는 책임 문제만 나오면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알아서 할 문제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시는데 제일 책임이 큰 분이 그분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분이 어떻게 알아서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을 바꿨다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지금 중지를 모으고 계십니다. 지금 내일은 중국을 가시고요. 17일에는 러시아의 총리가 오시고요. 지난 9일에는 일본 총리를 만났고요. 지금 뭐 발빠르게 이 국제 국내적인 사회적 중지를 모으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말을 바꿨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당 의원님들 또 한나라당 의원님들 여야 의원님들이 말씀하시는 이 모든 것들이 저희들이 경청하고 진지하게 듣고 있습니다.
들어주셨습니다. 통일부 장관님. 그 평화라는 건 산산조각이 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실험 발표가 나서 핵실험을 했다고 해서 평화가 아닌 군사제재나 무력제재 이런 것으로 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미국에서도 부시 대통령이나 또 라이스 국무장관은 절대 북한을 공격은 없다. 외교적으로 해결할 길이 남아있다. 이런 발언을 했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화적인 해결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총리, 군사적인 제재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금 찬성하는 사람이 없고요. 그 다음에 북한과의 대화나 또 필요한 지원에 대해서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다만 지난 8년 반 동안의 이 정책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것은 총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포용의 방식에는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 야당이 주장하는 거는 원칙 있게 해달라는 거고 그 원칙 중에 중요한 요소가 저는 상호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상호주의라는 원칙에 기반을 둬가지고 원칙 있는 대화, 화해 협력을 했다면 과연 이 지경이 됐겠느냐라고 저희들은 반문하는 건데, 그런 점에서 앞으로 포용정책을 고친다면 상호주의라는 원칙을 받아들일 그럴 용의가 있습니까?
네, 지금 한나라당에서 말씀하시는 상호주의의 원칙은 1대1의 상호주의 원칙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한나라당의 상호주의에 대해서 아주 그렇게 비난적으로 말씀을 하십니까?
예. 예. 아닙니다. 저는 한나라당 분들에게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예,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가 깊이 토론을 해서 방법을 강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참여정부가 추구하는 대북 포용 정책에서 상호주의가 배제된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포괄적 상호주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 상호주의 구체적인 증거가 하나라도 있으면 말씀해 보십시오.
예를 들면 우리가 그동안에 50년 이상이나 막혀있던 이산가족이 편지 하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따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실 우리 쪽에서 주장을 해서 북한 땅인 금강산을 관광을 하고 개성공단도 우리 기업이 들어가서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런데 금강산이나 개성공단은 사실상 군사적으로 대치되어 있는 남북이 국경 접경선입니다.
총리, 어제부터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금강산과 개성공단을 북한이 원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원해서 북한한테 빌어가지고 들어간 겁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네,
그렇습니까?
우리가 요청을 했고 그리고 협의를 했습니다.
북한은 전혀 원하지 않는데,
북한도 함께 협의를 해서 동의를 해서 한 거죠.
그런데 왜 자꾸 어제부터 말씀을 개성공단이고 금강산 관광이고 북한은 원하지 않는 걸 우리가 북한한테 겨우 허락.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앞으로 한나라당이 대북 퍼주기 발언, 비난 이런 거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예, 한나라당에 대해서 지금 총리께서 충고하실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묻는 것은 지난 8년 반 동안 일관되게 유지해온 DJ식의 햇볕 정책과 또 이 정권이 말하는 평화 번영 정책, 이걸 합쳐가지고 포용 정책이라고 할 때 그 정책을 수정을 할 겁니까? 폐기를 할 겁니까? 그대로 가지고 갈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난 사흘간 너무나 헷갈리기 때문에
예. 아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부 수정하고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과 수위와 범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중지를 모아서 조만간 이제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은
포용정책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였습니까?
포용정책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나라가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되며 평화 우선적으로 대화와 화해 협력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북핵 문제를 해결하고 남북관계 긴장을 해소해서 장기적으로 평화 번영을 이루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핵심은 평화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북한의 김정일 집단이 손아귀에 핵무기가 들어있는 게 완전히 만천하에 드러난 이 상황에서 하나는 포용정책의 장려와 또 대북 제재에 관한 겁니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사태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포용정책의 장려에 대해서 대통령, 총리, 통일부 장관 여러 사람들이 말이 굉장히 엇갈리고 또 하루가 지나면 또 말이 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각에 총리께서는 대통령의 포용정책의 장래에 대해서 대통령의 진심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는 대통령과 총리와 국무총리의 말이 엇갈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핵실험 발표 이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핵실험이라는 엄청난 상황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포용정책만 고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이 위축되고 변화가 왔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를 정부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또 국내외적으로 초당적으로 중지를 모아서 차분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겠다. 그리고 여론 수렴을 계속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말씀드린 것은 대북 정책 전반에 대한 포기나 수정이라기보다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북한이 핵포기 선언을 핵실험을 발표를 한 이후에 이러한 상황 변화에 따른 북한에 대한 응분의 조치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조정과 수정이 불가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제까지 해오던 총리, 이제까지 해오던
수위나 범위는 이제 초당적으로 의원님들에게도 의견을 듣고 여러 가지 중지를 모아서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합니다. 첫째, 지난 8년 반 동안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퍼주고 눈치 보고 비살피고 질질 끌려다니더니 겨우 돌아온 게 핵폭탄이냐라는 감정과 또 언제 전쟁이 날지 무서워서 불안하다 이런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총리 동의하십니까?
예, 국민들의 불안감은 저는 10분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유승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방적으로 퍼주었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거는 사실 작년 11월경이라고 보는데 제가 그 인터뷰를 봤습니다만 지금 한나라당에 존경하는 우리 강 대표님께서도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예를 들면 평화통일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북한이 어느 정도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 다음에 시장경제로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해줘야